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에 꼭 만나야 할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삶을 바꾸는 인연의 깊은 이야기. 육십 대 이후는 새로운 삶의 국면에 접어드는 시기입니다. 자녀들은 독립하거나 가정을 꾸리고 직장에서의 역할은 끝나가며 우리는 점차 자신만의 삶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이 시기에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인연을 이어가느냐는 삶의 질과 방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한 사람과의 대화가 삶의 전환점을 만들 수 있고 새로운 관계가 오랫동안 느꼈던 공허감을 채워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중년에 꼭 만나야 할 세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예시와 함께 그들의 중요성을 탐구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관계를 맺는 것을 넘어 당신의 중년 이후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존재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지혜와 통찰을 나눌 수 있는 멘토 같은 친구입니다. 멘토는 단순히 문제를 해결해주는 조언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인생의 복잡한 퍼즐 속에서 스스로의 방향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가이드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인생의 경험이 많은 멘토와의 교류가 삶의 질을 결정짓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은퇴를 앞둔 당신이 이제는 뭘 해야 할까? 라는 고민을 하고 있다면 이미 비슷한 과정을 겪은 멘토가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은퇴 이후 재정 상태에 대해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멘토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줄 수 있습니다. 나는 은퇴 후 퇴직금의 삼십 퍼센트를 저위험 금융상품에 투자하고 나머지로 소규모 사업을 시작했어. 이 방식이 내게도 적합할지 살펴보자. 이런 자상함으로 조언을 아끼지 않은 사람입니다. 또한 멘토는 삶의 목표를 재조정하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돈보다 건강이고 또 돈보다 가족들과의 관계야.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다시 생각해보자. 라고 상대방을 배려하고 포옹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는 방법으로는 개인적으로 알게 될 수도 있지만 특정 커뮤니티나 모임에서 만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동네에서 운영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에서 은퇴 후 창업에 성공한 멘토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성공과 실패 사례를 솔직히 공유하며 당신에게 방향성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최근에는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인생 설계를 주제로 한 온라인 포럼이나 동호회에 참여합니다. 이러한 플랫폼에서 경험이 풍부한 멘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구체적 사례를 든다면 일. 경제적 안정에 도움을 준 멘토. 상우 씨는 은퇴 후 어떻게 재정 관리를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던 중 지역 퇴직자 모임에서 만난 멘토의 도움으로 안정적인 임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멘토는 상우 씨의 상황을 분석해 작은 원룸을 매입해 월세를 받는 것이 적합하다고 조언했고, 이를 통해 상우 씨는 경제적 안정과 새로운 삶의 의욕을 얻었습니다. 이 삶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해준 멘토. 미숙 씨는 남편과 사별하고 자녀들이 모두 떠난 뒤 공허감을 느끼던 중 독서 모임에서 만난 멘토의 권유로 글쓰기 강좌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담은 에세이를 출간하며 제이의 인생을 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열정을 다시 불어넣어주는 꿈을 가진 사람입니다. 꿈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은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는 열정으로 가득 차 있으며 당신에게 새로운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이들의 존재는 강력한 자극이 됩니다. 예를 들어 평생 직장 생활만 해왔던 당신에게 육십 대 이후에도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기술에 도전하는 친구가 은퇴 후 아이티 기술을 배우기 시작해 중년층을 위한 스마트폰 강의를 진행하는 사례를 생각해 보세요. 그 친구와의 대화를 통해 당신도 이 나이에 가능할까? 라는 의심을 버리고 새로운 기술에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창업을 준비하는 또 다른 사람은 다른 친구가 평생 꿈꿔왔던 작은 베이커리를 오픈하며 당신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꿈을 가진 사람들과의 관계는 단순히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함께 무언가를 이루는 경험은 더 큰 성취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친구가 로컬 푸드를 활용한 식당을 창업하려 한다면 당신은 그 친구와 함께 메뉴를 개발하거나 운영의 일부분을 맡을 수 있습니다. 한 친구가 은퇴 후 사진작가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모델이 되어줄 수도 있고 사진 작품을 전시할 전시회를 함께 기획할 수도 있습니다. 명우 씨는 은퇴 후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며 무기력해졌지만 꿈을 가진 친구를 통해 작은 공동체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들은 지역 커뮤니티를 위한 무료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자신들의 열정을 지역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경환 씨는 평생 꿈꿔왔던 도예를 배우기 시작했고, 그의 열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동네 사람들과 함께 도예 전시회를 열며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삶의 기쁨과 여유를 나누는 유쾌한 동료입니다. 유쾌한 동료는 우리가 삶의 가벼움과 즐거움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무거운 책임감에서 벗어나 가벼운 웃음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유쾌한 사람들과 함께하면 우리의 사고방식도 긍정적으로 변화합니다. 단순한 산책이나 커피 한 잔도 이들과 함께라면 특별한 시간이 됩니다. 등산, 바둑, 춤 등 특정 취미를 함께 즐기는 유쾌한 동료들은 당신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지역 문화센터에서 코미디 워크숍에 참여한 뒤 만난 동료들은 당신의 삶에 즐거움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웃음이 가져다 준 건강. 기원 씨는 매주 친구들과 등산을 하며 웃고 떠드는 시간을 통해 심리적 안정과 신체적 건강을 얻었습니다. 공연 예술의 즐거움. 미자 씨는 연극 동호회에서 유쾌한 동료들과 함께하며 무대 위에서 다시 웃음을 찾았습니다. 육십 대 이후의 삶은 더 이상 과거를 돌아보는 시기가 아닙니다. 새로운 인연과 함께 미래를 설계하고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 멘토 같은 친구는 깊은 지혜와 통찰을 통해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새로운 열정과 동기를 부여하며 중년 이후에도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유쾌한 동료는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과 건강을 선물하며 삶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당신의 삶에 이 특별한 세 부류의 사람들을 초대하세요. 그들과의 만남은 단순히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을 넘어 당신의 삶에 진정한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중년에 꼭 만나야 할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꼭 좋은 멘토를 만나 풍요롭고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